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션 유튜버 누엘입니다. 오늘은 제가 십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가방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찰스앤키스라는 브랜드인데요. 여자분들이라면 한 번 정도는 들어보지 않았을까 하는 브랜드이기도 해요. 퀄리티나 가격적인 부분을 생각했을 때 꽤나 합리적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가방 브랜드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먼저 찰스앤키스라는 브랜드는요, 천구백구십육 년에 설립된 브랜드입니다. 전 세계 여성들이 패션을 통해서 보다 자유롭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비전을 가지고 설립된 브랜드입니다. 모던하면서도 다양한 컬렉션을 보여주고 있고 가방과 슈즈 등 액세서리들을 선보이는 브랜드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가방은요, 메탈릭 악센트 토트백이라는 가방입니다. 사이즈는 M이고 컬러는 블랙 색상을 가져오게 되었어요. 원래는 십일만 구천 원인데 지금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가지고 팔만 삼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가방입니다. 먼저 디자인을 살펴보면 클래식한 스퀘어 백인데요. 크로스백으로도 착용이 가능하고 핸드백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면에 보이는 이 메탈릭 악센트가 주된 포인트였는데요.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잠금이 풀리는 형태였습니다. 저는 이 잠금 형태가 가장 독특하고 기억에 남았어요. 어떤 가방에서도 보지 못했던 디테일 부분이었습니다. 이 가방의 경우에는요, 안에 세 가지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 잠금을 푼 부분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잠금을 풀면 안에 얇은 수납 공간이 들어있어요. 여기에는 서류나 얇은 거울 같은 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는 찰스앤키스 로고와 함께 수납 공간이 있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얇은 수납 공간이 있었습니다. 핸드폰이나 카드 지갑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그리고 가장 메인 공간은 바로 이 가운데에 있었는데요. 다이어리나 파우치 등등 평소에 갖고 다니는 소지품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여기에는 양옆에 보조로 된 수납 공간도 있었습니다. 한쪽은 오픈형이고 한쪽은 지퍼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립스틱이나 립밤 같은 거를 분류해서 넣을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납력이 엄청 좋은 가방은 아니에요. 평소에 내가 밖에를 나가거나 회사를 출근할 때 파우치나 지갑, 다이어리, 핸드폰 등등 이제 매번 갖고 다니는 물건만 갖고 다닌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가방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수납력이 좋은 가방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은 맞지 않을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찰스앤키스 가방과 어울리는 스타일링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저의 스타일링 세 가지까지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 룩은 이렇게 네온 티셔츠에 슬랙스 팬츠를 매치해 주었습니다. 깔끔하지만 포인트가 있는 데일리 룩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룩은 반바지와 흰색 티셔츠로 여름에 입는 출근 룩을 입어보았어요. 의상은 활동적이고 캐주얼하지만 가방으로는 단정하고 깔끔한 느낌을 더해주었습니다. 세 번째 룩은 데이트나 여성스러운 의상으로 입어봤어요. 그래서 노란색 스커트에 티셔츠를 매치해서 데일리 룩을 입어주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십만 원대에 가성비 좋은, 퀄리티 좋은 가방을 알아보았는데요. 가방을 찾아보고 계시거나 아니면 구매를 앞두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